작년 10월 영국 런던을 떠들썩하게 만든 전시가 있었는데요. 세계 3대 박물관으로 꼽히는 런던 브리티시 박물관에 진행되었던 특별기획전은 아시아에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 서양인들이라면 가볼 수밖에 없는 전시였습니다. 그리고 이곳에서 단연 화제가 된 것은 한국에서 1500년의 역사를 가진 채 이 전시를 위해 도착한 유물이었는데요. 그 자태와 알 수 없는 비밀에 많은 사람들이 놀라움을 금치 못했다고 하죠. 과연 사람들을 끌어들인 이 유물의 정체는 무엇이었을까요? 그 정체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무역 혹은 탐험이라는 단어를 듣는다면 여러 가지가 생각나실 텐데요. 그 두 글자와 결부된 나라를 뽑는다면 대부분 스페인을 떠올리실 겁니다. 기록에 따르면 처음으로 세계 일주를 한 나라가 바로 스페인이라고 알려져 있기 때문인데요. 그렇다면 사람을 떠올려 볼까요? 대부분 탐험가로 알려진 크리스토퍼 콜럼버스를 이야기하실 겁니다. 그는 많은 신대륙을 발견한 것으로 알려진 인물로 스미스소니언 선정 미국 역사상 가장 중요한 인물에 꼽히기도 했는데요. 그가 발견했던 신대륙은 현재 아메리카 대륙으로 이 업적으로 인하여 스페인은 제국으로 발돋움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신대륙을 발견한 콜럼버스라고 할지라도 유럽과 거리가 있었던 아시아를 탐험하기에는 역부족이었던 듯한데요. 그가 죽은 후 100년이 지난 후에나 유럽과 아시아가 접촉했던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상식을 완벽히 깬 유물이 한국에서 발견되었는데요. 무려 1500년 전부터 한국이 유럽과 교류했었다는 증거가 한국의 땅에서 발견되었던 것입니다. 그 유물이 발견된 곳은 바로 한국의 역사를 가장 생생하게 느낄 수 있는 경주였습니다. 경주는 아무 땅만 파도 문화재가 나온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역사적인 가치가 높은 유물이 많기로 유명한데요. 이런 사실을 세계에서 인정받아 일부 지역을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지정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한국의 역사에서 빠질 수 없는 곳이다 보니 학창시절 한 번쯤은 수학여행으로 가보신 기억이 있으실 텐데요. 한국의 역사, 그 중에서도 신라의 흔적이 가득한 경주는 예전부터 역사적 사료가 잘 보존되어 있었을 것이라고 예상하시겠지만 전혀 아닙니다. 과거로 돌아가면 경주하면 생각나는 불상들과 불탑, 고분 등 많은 역사적 요소들이 존재하긴 했으나 제대로 된 가치를 인정받지 못하여 그저 방치되어 있을 뿐이었습니다. 다른 지역과 별다른 차이점을 느끼지 못할 정도였는데요. 더군다나 당시 유적지 주변으로 민가들이 들어서면서 역사적 유산들이 훼손되는 상황이 펼쳐졌고 그 광경을 본 당시 박정희 전 대통령은 하나의 지시를 내리게 되었습니다. 바로 경주를 관광단지로 변모시키라는 것이었죠. 사실 해당 지시가 조금 특이하다고 여겨질 수 있습니다. 다른 지역들은 산업화 도시 개발을 목적으로 진행했었는데 경주는 관광업을 중점으로 삼은 것이기 때문인데요. 이 선택은 차후 지금의 경주를 있게 한 중요한 개발 계획의 첫 발자국이 됩니다. 그렇게 시작된 것이 경주관광종합개발계획이었는데요. 해당 계획이 진행되면서 차츰 경주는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경주의 모습을 띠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정비를 해야 할 것들은 유적지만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 주변들도 어울리게 정비를 진행해야 했던 것인데요. 이에 허물어졌던 도로망의 재정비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중 계림로는 첨성대와 대릉원, 고분군을 산재해 있어 정비가 시급하다고 판단된 도로였는데요.
해당 정비 공사를 한참 진행하던 그날 뜻밖의 발견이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이상한 것을 발견했다는 인부의 이야기에 시작된 계림로 조사에서 무려 55기의 신라시대 무덤을 발굴하게 되었는데요. 더 자세한 발굴을 위해서 1번부터 55번까지 번호가 매겨진 무덤들에서는 신라의 화려한 면모를 보여주는 유물들이 대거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차륜토기, 순금 귀걸이 등 신라하며 떠올리는 유물들이 조사원들의 눈길을 사로잡았죠. 하지만 그중 이상하게도 눈에 띄는 무덤이 존재했습니다. 바로 14호 묘였습니다. 해당 묘는 상당히 의미심장했는데요. 묘 부근에서 돌무더기가 대거 발견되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돌무더기가 발견되었다는 것은 터만 남은 해당 묘가 적석목곽분이었을 가능성이 높았다는 것이었는데요. 적석목곽분은 도굴을 방지하기 위해 만들어진 묘로 만약 도굴을 시도하게 되면 무덤 자체가 무너지게 설계되어 있는 특이한 묘였습니다. 더 오묘한 것은 해당 형태를 지닌 묘에서는 다른 곳보다 더 많은 양의 유물이 발견되고는 했었다는 사실인데요. 아니나 다를까 해당 묘에서는 국보급 보물인 금으로 용무늬를 입힌 말안장 꾸미개, 비단벌레 날개로 장식한 화살통 등 말과 관련된 유물이 대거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무려 총 270여 점이 출토되어 해당 묘에서 모든 발굴이 끝났다고 생각했을 무렵 다른 유물과는 차원이 다른 유물 하나를 발견하게 되었는데요. 여태껏 발굴되었던 신라의 유물과는 확연히 다른 형태를 띤 하나의 검이었습니다. 새로운 유물에 기쁠 만도 한데 모두의 머리에는 하나의 의문이 떠올랐는데요. 생전 처음 보는 형태의 해당 검의 정체가 도대체 무엇이냐는 것이었죠. 보물 635호로 지정되며 경주 계림로 보검이라고 명명된 검은 황금보검이라는 이름으로 더 알려졌는데요. 전체적으로 금으로 세공되어 찬란한 빛을 잃지 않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런 황금보검이 모두의 눈길을 사로잡으면서도 의아한 이중적인 잣대를 가지게 만든 것인데요. 해당 검은 전 세계에서도 극소수 지역에서만 발견되는 독특한 형태를 지니고 있어 한국에 있는 고고학자들을 모두 의문에 빠지게 만들었습니다. 그동안 삼국시대의 무덤에서 출토된 유물들은 한쪽 면만 사용할 수 있는 칼의 형태인 환두대도가 많았는데요. 일명 고리자루 칼이라고도 불리는 해당 칼들은 손잡이와 대부분 가죽, 나무, 금속 등으로 칼집을 만들었습니다. 또한 평균 60에서 90cm의 길이로 실전에서 사용할 수 있었는데요. 칼집 또한 화려하기보다는 단순한 편이 많았으며 단순한 기하학 무늬를 사용하는 것이 일반적이었습니다. 그에 반하여 황금보검은 36cm로 단검의 형태를 띠고 있었으며 양날을 사용할 수 있는 검의 형태를 띠고 있다고 보았습니다. 또한 나무 검집의 앞면과 옆면을 황금판으로 둘러싼 것도 모자라 정교한 태극 무늬가 존재했죠. 손잡이도 금으로 세공되어 있었으며 끝부분에 붉은 석류석을 사용하여 이국적인 자태를 뽐냈는데요. 유리를 감압하여 장식한 부분은 만약 투명함을 잃지 않았다면 더욱 화려했을 것이라고 예상되었습니다. 1500년이라는 시간이 지났음에도 여전히 아름다운 자태를 유지하고 있었던 것이 신기할 따름이었는데요.
하지만 그 아름다운 자태와는 다르게 이 검이 왜 신라시대에 그것도 수많은 묘 가운데에서 단 한 곳에서만 발견되었는지, 그리고 이런 검을 지니고 있을 수 있는 묘의 주인은 누구였는지 그 어떠한 것도 밝힐 수 없었습니다. 이런 궁금증을 해결할 수 있을 정도의 많은 인원이 투입되지도 않았으며 그만한 기술도 없었기에 이 놀라운 발견은 흐지부지 유물을 박물관에 보관하는 것으로 끝이 납니다. 그리고 그렇게 시간만 흘러가던 중 잊혀진 것으로만 보였던 황금보검이 40년 만에 자태를 드러냈는데요. 경주 박물관에서 연구가 진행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연구를 진행하면 할수록 오히려 황금보검에 대해 더 궁금증은 커질 뿐이었다고 하는데요. 생각해보지도 못했던 결과들이 자꾸만 발견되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중 하나는 바로 황금보검의 석류석이었습니다. 해당 석류석은 한반도에서 생산되지도 사용되지도 않았던 보석이었는데요. 처음에는 스리랑카, 인도와 같은 곳에서 석류석을 흔하게 사용했기에 단연 보검에 사용된 보석 또한 그럴 것이라고 판단했습니다. 하지만 자세한 조사를 통해 밝혀진 해당 보석의 정체는 석류석 중에서도 귀하다고 알려진 로돌라이트였는데요. 이 사실이 놀라운 것은 비교적 가까웠던 스리랑카 같은 국가와 다르게 해당 보석은 동유럽에서 산출된다고 알려져 있기 때문입니다. 다른 나라에서 매입하여 제작하였다고 보기에는 사용된 보석의 양만 10캐럿이 넘어 불가능에 가까웠는데요. 하지만 더 놀라운 것은 따로 있었습니다. 바로 이런 보석을 그냥 넣은 것이 아닌 조각에 맞게 재단하였으며 그 사이에 태극 모양을 만들어낸 것인데요. 태극 모양 안에도 더 섬세한 문양을 넣어 화려함을 더했습니다. 그리고 이 문양 덕분에 단서를 찾아낼 수 있었는데요. 바로 황금보검이 유럽과 관련이 있을 수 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해당 태극 문양은 트라키아 시대에 가장 많이 사용되었던 문양 중 하나였습니다. 그와 함께 황금보검에 사용된 금 세공기법도 유럽과 연관이 되었음이 밝혀졌는데요. 황금보검을 자세히 들여다보게 된다면 연관성은 더 높아졌습니다. 수많은 금 입자를 이용하여 표면을 장식하는 기법은 웬만한 장인이 아닌 이상 힘든 일이었는데요. 더군다나 화려한 금을 사용하는 신라에서조차 발견된 적이 없는 기법이었습니다. 그러던 중 이 기법이 켈트족이 사용하는 방식과 유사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는데요. 그러자 해당 보검이 유럽에서 제작되었다는 것을 확신할 수 있었죠. 하지만 여전히 황금보검과 얽힌 비밀은 풀리지 않았습니다. 누가 만들었으며 어째서 신라에서 발견되었을까요? 궁금증이 확대되던 중 이런 황금 보검과 관련된 곳이 한국 외에도 두 군데가 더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중 하나는 바로 중국의 위구르 자치구에 있는 키질 석굴에서 발견된 천장 벽화였습니다. 해당 벽화 안에는 황금보검과 유사한 형태를 지닌 검이 나오는데요. 전체적인 문양과 착용하는 방법, 크기 등이 유사하여 같은 검이 맞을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실물이 존재하지 않기에 같은 유형의 검이라는 것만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그에 반하여 실물이 존재하는 곳이 있었습니다. 카자흐스탄의 보로보의 지역에서 발견된 정체 모를 의문의 조각이었는데요. 사실 해당 조각은 발굴하던 당시 상당수의 부품이 유실되며 정체를 파악하지 못하고 있던 유물이었습니다. 하지만 한국에서 황금보검이 나타나고 그들은 해당 유물의 정체를 알 수 있었는데요. 바로 황금보검의 장식과 매우 유사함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죠. 하지만 그것만이 해당 보검에 대한 정보일 뿐 더 많은 것을 알아낼 수는 없었는데요. 황금보검이 발견된 것이 전 세계에서 단 3개라는 것만 알아낸 채 궁금증에 대한 해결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 두 지역은 보검이 제작되었다고 추정하는 동유럽과 신라의 중간에 있기에 이 세 개의 보검들이 연관성을 지니고 있다고 추측할 수 있었는데요. 실크로드의 선상에 있는 나라들이기도 하기에 해당 보검의 유입 경로를 한층 더 입증할 수 있는 일이기도 했습니다. 현재까지도 황금 보검에 대한 비밀은 전혀 풀리지 않고 있는데요. 해당 보검이 어떤 의도로 신라에 들어왔으며 이 검의 주인이 누구인지, 유입 경로가 무엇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확실한 점도 있습니다. 무려 1500년 전에 이미 유럽과 황금보검을 받을 정도로 특별한 교류를 하고 있었다는 것이죠. 그것은 신라가 그저 작은 나라였던 것이 아닌 많은 강성한 나라들과 나란히 했던 하나의 국가였다는 점을 시사하는 것이 아닐까요? 마치 작지만 강한 지금의 한국처럼 말이죠.